남양점, 아속점.
상남점하고 이 창원 팔용점.
건대점, 진월 남구점 점주입니다.
최고 큰 거는 테이크아웃이나 배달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매출만 해도 괜찮죠. 네, 이거는 뭐 그냥 떼놓고 이야기를 하겠는데 테이크아웃이 한 3천 정도 되고, 그래서 저희들이 한 두 개씩 세 개씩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.
네, 계속 직장 생활을 했었어요. 차이가 많이 나죠. 예, 예.
많이 나나요?
뭐 원할 때 이제 시간을 낼 수가 있다 보니까 여행도 가게.
본사에서 마케팅을 잘 해주시다 보니까 제가 나서서 홍보를 안 해도 손님들이 알아서 찾아와 주시는.
늘려볼 생각은 있습니다.
기회가 된다 그러면 3호점뿐만 아니라 좀 더 이렇게 좀 늘려나가는 방향, 예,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아, 4, 5점, 5점 이렇게까지.
예.